자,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는 성경 말씀을 가지고 제가 쭉 그냥 읽어, 읽, 읽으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모든 사람은 타락한 죄인들이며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이 요구하신 의를 자기 스스로 창출해낼 수가 없습니다. 없지요? 없어요. 죄인이기 때문에. 인류는 첫사람 아담 안에서 다 타락을 했어요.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원래는 one man, 그러니까 원래는 한 남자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 죄가 들어오고 죄 때문에 사망이 들어왔는데 이 사망이 모든 사람들에게 전달이 돼서 이 땅에 태어난 아담 이후의 모든 사람들은 그 상태든 육신적으로도 죽고 그대로 죽으면 영원히 하나님과 결별하는 이 둘째 사망을 당할 수밖에 없다. 지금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의 이 무서운 타락의 상태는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 십팔 절에 고스란히 이렇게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은 기록된 바 의로운 자는 없나니 단 한 사람도 없으며, No, not one 이렇게 적혀 있어요. No, not one. 지금까지 수백억의 사람이 살았는데 의로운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는 겁니다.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으며 그들이 다 길에서 벗어나 함께 무익하게 되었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나니 단 한 사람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돌무덤이고 그들은 자기 혀로 속임수를 썼으며 그들의 입술 밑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들의 입은 저주와 쓴 것으로 가득하며 그들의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름으로 파멸과 고통이 그들의 길에 있어 그들이 화평의 길을 알지 못했고, 그래서 인류가 지금까지 계속 싸우고 전쟁하고 그러고 사는 거예요. 맨 마지막에 그들의 눈앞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이 좌익 공산주의자들 왜 그런지 아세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게 없어서 그런 거예요. 낙태하고 뭐 차별금지법, 막 동성애를, 여러분 생각하면 얼마나 끔찍해요. 이 동성애를 하고 이, 이게, 이게 이런 거 얼마나 끔찍한 거예요. 이게 생각만 해도. 왜 그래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게 없어서 그런 일이 발생을 하는 거다. 그래서 에베소서에는 사도 바울이 뭐라고 기록했냐? 이렇게 죄 가운데 타락한 사람들은 범법들과 죄들 가운데 있고, 이 장 삼 절 본질상 진노의 자녀들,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그런 자녀들이고, 에베소서 이 장 십이 절에 이 세상에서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는 그런 자들이다. 시편 오십팔 편 삼 절 가서 보니까 사악한 자들은 태에서 떨어져 나갔으며 태어나는 즉시 길을 잃고 거짓을 말한다. 이 조그만 아이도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에 예레미야가 사람의 마음은 모든 것보다 거짓되고 극도로 사악하니 아무도 그것을 알 수가 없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에 가서 보니까 예수님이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에 이미 사람들이 정죄 가운데 있다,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다, 예, 이렇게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타락한 사람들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남아있단 말이에요. 남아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양심도 있고, 그러니까 선한 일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게 사람들 가운데 있단 말이에요. 선한 일을 해요. 고넬료 같은 경우도 선한 일을 했어요. 회당을 지어줬어요. 근데 구원 받았어요? 못 받았어요. 베드로를 초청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은 다음에 그 사람이 구원받은 거예요. 고넬료처럼 그렇게 선하게 살았어도 안 되는 거예요. 무엇을 말씀드리려고 하냐? 사람이 선한 일을 할 수 있어요. 천주교도가 선행할 수 있어요. 불교도가 선행할 수 있어요. 예수 믿는다고 교회 다니는 사람이 선행을 할 수 있어요. 심지어 아무것도 안 믿는 사람도 선행을 할 수 있는데, 구원을 이루는 데 필요한 그 의는 그런 선행을 통해서 결코 얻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사야서 육십오 장에 하나님이 우리 인간이 만들어 놓는 의는 더러운 걸레 누더기와 똑같다. 여러분 오늘 집에 가서 방 청소 한번 하면서 걸레를 한번 보시라고요. 그 걸레 누더기 더러운 거하고 똑같다. 하나님 보시기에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 가운데 사람을 구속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은 한 명도 없다. 우리 한번 가서 시편 보겠습니다. 참 귀중한 말씀이에요. 시편 사십구 편. 제가 성경 말씀 필요한 데는 이렇게 같이 읽습니다. 육 절에서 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자기 재물을 신뢰하며 자기의 많은 부를 자랑하는 자들에 관한 한 그들 중 아무도 어떤 방법으로든 자기 형제를 구속할 수 없고 그를 위해 하나님께 대속물을 바칠 수도 없나니, 사람이 사람을 대신해서 무언가 해줄 수 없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이는 그들의 혼을 구속하는 일이 귀중하며 또 영원토록 멈추어 있기 때문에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 혼을, 영혼을 구출하는 거는 너무 귀중해서 사람이 사람의 힘으로 무언가 가져다 줘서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가 끊임없이 영원토록 살게 하며 썩음을 보지 아니하게 할 자가 아무도 없다. 지금 시편 기자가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무도 없어요. 제가 우리 아들, 딸, 제 딸들을 위해서, 손자, 손녀들을 위해서 대속물이 될 수가 없어요. 제가. 왜 그래? 나 자신이 의롭지 못한데 어떻게 그 일을 하겠어요? 아무리 많은 돈이 있어도 안 된단 말이에요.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냐? 하나님은 자신의 뜻, 자신의 계획에 따라 모든 일들을 수행하세요. 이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타락 이런 거 모든 거 내려다 보시고 구원 계획을 하나님이 세우셨어요. 네, 그래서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서 육 절 가서 보니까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신다.
베드로 후서 가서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또 삼 장 팔 절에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약속에 대해 어떤 사람들이 왜 하나님이 약속 이행이 이렇게 더디십니까 하고 이렇게 이행을 더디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를 향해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모두 회개에 이르기를 원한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것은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아니하고 영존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누구를 보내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는데 요한일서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가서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우리 죄들로 인한 화해 헌물, 하나님하고 분리가 돼서 분리가 됐단 말이에요. 격리가 됐어요. 뭐가 필요해? 화해하는 일이 필요한데 예수님은 우리의 죄들로 인한 화해 헌물이시며 우리 죄들뿐만 아니라 온 세상 모든 죄들로 인한 화해 헌물이다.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의 죄들을 제거하는 그런 화해 헌물이시다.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구원받냐? 예, 에베소서 이 장에 나와 있는 거, 우리는 믿음을 통해 은혜로 구원을 받는데 그 구원은 우리 자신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다. 왜 그래요? 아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고. 예수님을 믿는 걸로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재물로 되면 부자만 구원받잖아요. 그렇죠? 공부 많이 한 걸로 하면 박사만 구원받잖아요. 그게 아니라 모든 사람이 같은 레벨에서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을 믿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 그러면 은혜로 거저 선물로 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근데 믿음은 행위가 아니다. 예, 칼빈주의자들이 믿는 것도 행위라 그러는데 믿음은 행위가 아니에요. 성경은 항상 믿음과 행위를 대조해서 보여줘요. 믿으면 믿음, 아니면 행위면 행위, 이렇지 두 개 합쳐서 이런 건 있을 수가 없다. 그래서 로마서에 가서 보니까 뭐라고 기록이 되냐, 그러면 자랑할 것이 어디 있느냐, 그것은 배제됐다. 인간 측면에서 자랑할 게 없다는 거예요. 무슨 법으로 되냐? 행위의 법으로 되냐? No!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우린 사람이 율법의 행위 없이 믿음으로 의롭다 인정받는다고 결론을 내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믿음은 뭐냐? 누가 선물을 주려고 그래요. 그럼 어떻게 손을 내밀어야 선물을 받을 거 아니에요. 믿음은 손을 내미는 거예요. 자, 제가 지난번에 한번 설명했듯이 어떤 사람이 백만 불을 누구에게 준다 그랬더니 어떤 사람이 손을 내밀어 받았어요. 그랬더니 신문에 이 사람이 손을 내밀어 받았습니다 하고 이 사람을 칭찬하는 기사가 뜰까요, 안 뜰까요? 안 뜨죠. 어떤 기사만 떠요? 이 사람이 백만 불을 이 사람에게 주기로 했습니다. 이 사람 칭찬하는 글만 뜨지 받아들였다고 해서 그 손 칭찬하는 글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모든 영광은 선물을 주는 그 당사자가 받는 거지. 우린 뭐야? 받아만 드리는 거예요. 손으로, 믿음으로 받아만 드리는 그런 일을 하는 거다. 이걸 저와 여러분이 기억을 해야 돼요. 자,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뭐라고 말씀하셨냐? 십자가 사건 전에 내가 땅에서부터 들리면, 이제 십자가 사건을 겪은 이후에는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끈다. 예수님이 다 초청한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에 있는 것처럼 세상에 들어온 모든 사람에게 빛을 비춰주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성령님이 어떤 일을 하시냐? 이 하나님의 영께서는 복음을 선포하는 저 같은 복음 선포자가 있잖아요. 선포자에게 능력을 입혀주셔서 말씀을 파워풀하게 전달하도록 그렇게 이제 하고, 그 다음에 하는 일이 있어요. 죄인들이 그 말씀을 들으면 죄를 깨닫게 하는 그 일을 하신단 말이에요. 예, 죄를 확증하는 그런 일을 성령님이 해주세요. 그래갖고 죄인들이 그 말씀을 듣고 나니까 빛이 들어오니까, 아, 내가 죄인이었구나, 죄인이었구나를 알게 되는 그런 일을 누가 하냐? 성령님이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일에 사람이 반응을 하고 성령님 유죄를 확증할 때 맞습니다 하고 동의를 하고, 그렇죠. 예수님만 통해서 구원받으시면 옳습니다. 예수님만 통해서 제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하고, 예수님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예수님 주여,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른 자는 구원을 받는다고 했으니까 주여 믿습니다 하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을 구원자로 받아들이면, 그러면 하나님이 구원의 일을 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하나님이 구원의 일을 하는 거다. 그러니까 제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뭐예요? 믿어야 되는 거예요. 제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불러야 되는 거예요. 이것도 하나님이 다 해준다 그러면 그거는 잘못된 거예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모든 구원의 선물은 누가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고 나는 손만 내밀어 받는 거예요. 손만 내밀어 받는 건 믿음인데 그건 행위가 아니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다는 걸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내가 구원이라고 하는 그 일에 일조하는 건 영 퍼센트고 하나님이 구원 이루는 그 일을 하시는 건 백 퍼센트예요. 아시겠죠? 하나님이 백 퍼센트 하시는 거예요. 나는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기여한 일은 어제 영 퍼센트. 그러면 이 구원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 구원 기사를 썼어요. 그럼 칭찬과 영예와 존귀와 영광은 다 백 퍼센트 누구에게만 가야 돼요? 하나님께만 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만. 맞죠? 자, 그럼 구원받은 자는 어떤 복을 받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일단 요한복음 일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나와 있는 것처럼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어요. 영존한 생명을 죽은 다음에 갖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시간에 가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죽어도 영원한 생명을 갖는 거예요. 맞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본성에 참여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의 왕국에 살다가 어디로? 하나님의 왕국으로 옮겨져서 시민권이 이제 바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딸로 시민권이 바뀌게 되는 거예요. 옮겨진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칠 절에 있는 것처럼 하늘에 있는 처소들에 있는 모든 영적인 복으로 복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사는 가운데 물질적인 복 하나님이 약속하지 않았어요. 뭐 약속했냐? 하늘의 처소들의 모든 영적인 복은 다 하나님이 약속했어요.
하나님의 아들, 딸이 돼서 상속자가 되는 이런 모든 것, 하나님의 왕좌 오른쪽에서 영원 무궁토록 살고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한 이와 같은 영적인 복은 백 퍼센트 지금 받고 있는 거다. 지금 받고 있는 거예요. 또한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켜졌거든요. 이렇게 돼서 우리의 생명이 예수님의 생명과 함께 하나님의 보좌 속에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한번 구원받으면 아무도 우리의 구원을 빼앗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영원 무궁토록 구원받는 거예요. 구원의 영원한 안전보장이라는 약속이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해주신 그런 약속으로 남아있는 거예요. 즉 구원은 그러면 예, 받을 때 우리 힘으로 안 받고 예수님의 힘으로 받았잖아요. 그럼 구원의 유지는 누가 해줄까요? 구원의 유지는 열심히 교회 다니면서 그렇게 해서 제가 구원 유지해야 될까요? 구원의 유지도 예수님이 해주셔야 될까요? 예수님이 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죄를 짓잖아요. 죄를 져야 구원받은 다음에 구원받은 다음에 구원을 잃어버리면 죄 지어서 그럼 구원받았다, 잃어버렸다, 받았다, 잃어버렸다. 아, 이렇게 하다가 구원 잃어버린 상태에 죽으면 큰일 나잖아요, 여러분. 그렇죠? 그렇게 가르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오순절 은사주의자들 다 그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다. 성경은 그걸 거짓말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구원은 전적으로 예수님의 은혜로 받는 거고, 이 구원이 유지가 되는 것도 전적으로 예수님의 은혜로 성령님이 봉인하셔서 저와 여러분이 구원 유지가 되는 거예요. 우리의 죄가 우리의 구원을 빼앗아갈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죄를 지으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죄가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빼앗아갈 수가 없다. 영원 무궁토록 성령님에 의해 우리가 봉인이 돼 있는 거예요. 자, 그럼 맨 마지막으로 구원받으면 어떠한 게 나타나야 되냐? 예, 회심한 성도에게서 나타나는 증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창조물이라. 옛 것들은 지나갔으니 보라 모든 것이 새롭게 되었도다. 자, 그러니까 예수님의 생명이 들어왔으니까 예수님의 라이프에서 예수님의 라이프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생명에서 삶이 둘 다 다 라이프잖아요. 예수님의 라이프가 들어오니까 예수님의 라이프가 밖으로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생명이 들어오면 예수님의 삶이 나오게 돼 있어요. 이게 없으면 구원 못 받은 겁니다, 여러분. 이게 없으면은. 그렇죠? 내가 그분을 아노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그분의 명령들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쟁이며 진리가 그의 속에 있지 않다. 요한일서 이 장 사 절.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다고 하는데 하는 행동이 정반대의 일, 마귀의 일을 죽을 때까지 하면 그 구원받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내 양들은 내 음성을 듣고 나를 따른다. 그렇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때문에 그들은 결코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아무도 그분의 손에서 그들을 빼앗아갈 수가 없다고 성경이 우리에게서 못을 박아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읽으면 아, 정말 귀중한 말씀이구나. 오늘 디도서 이 삼 장이 이런 데 말씀 이런 거 읽잖아요. 이런 거 읽어요. 제가 이제 읽습니다. 다시 한번.
자, 가서 읽으니까 얼마나 성경 말씀이 아름다운지 알 수가 없어요. 이 장 십일 절 먼저 읽겠습니다. 구원을 가져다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 우리를 가르치시되, 구원받으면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를 가르치는데 하나님의 성품에 위배되는 것과 세상에 속한 정욕들을 우리가 거부하라고 가르친다는 거예요. 좋지 않은 게 들어오고 뭐 하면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하고 가르쳐 준단 말이에요. 이 현 세상에서 맑은 정신을 가지고, 이 세상이 아주 술 취한 것처럼 지금 비몽사몽간에 있거든요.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술 취하지 않은 사람으로 맑은 정신, sober, 맑은 정신을 가지고 의롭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뜻대로 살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어떤 거 하죠? 저 복된 소망, 휴거의 소망과 위대하신 하나님과 우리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나타나심, 나중에 이루어지는 이 예수님의 강림, 이 재림을 사모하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만들어준다는 거. 이게 구원의 증표예요. 구원의 증표. 아시겠죠? 오늘 집에 가시거든 디도서 이 장, 디도서 삼 장, 삼 장 읽고 마치겠습니다. 사람을 향한 우리 구원자 하나님의 친절과 사랑이 나타난 뒤에 그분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의로운 행위로 하지 아니하시고 자신의 긍휼에 따라 다시 태어남의 씻음과 성령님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으며 우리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성령님을 풍성히 부어주셨으니 이것은 우리가 그분의 은혜에 의해 의롭다고 인정받아 영원한 생명의 소망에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제가 네 절을 읽었는데 이렇게 읽을 때마다 오늘 설명한 게 들어와요? 제가 이렇게 읽을 때마다 아, 이게 이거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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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들어와요? 이게 들어와야 돼요. 이게 이해가 돼야 돼요. 이해가 되고 옳습니다. 아멘. 아멘 한번 해보겠어요. 아멘. 아멘 해야 돼요. 아멘. 이렇게 해서 구원받는 거예요. 이렇게 한 사람이 이 장에 있는 것처럼 성화의 삶을 사는 거예요. 이런 아름다운 일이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저와 우리 사랑침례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충만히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